예, 통통통 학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지영이 엄마인데요. 이번에 나온 수강료 때문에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드렸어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님. 실례지만 어느 반 지영인지 알 수 있을까요?
네, A반에 다니고 있어요.
아, 죄송한데 A반에 지영이가 두 명이네요.
A반에 다니고 있는 이지영이에요.
아, 네, 찾았습니다. A반 이지영, 수강료 어떤 게 궁금하십니까?
아직도 이런 상황을 반복하시나요? 통통통 씨아이디와 함께라면 이렇게 달라집니다.
안녕하세요, 지영 어머님, 통통통 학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이번 수강료 때문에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드렸어요.
A반 이지영 학생 수강료가 궁금하신 거죠?
통통통 씨아이디와 함께하면 상담이 더욱 빨라집니다. 끊김없는 인터넷은 기본, 매월 인터넷 요금 삼천 원 할인, 학원 규모에 맞는 합리적인 비용, 통통통 프로 이용자라면 발신자 번호 확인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 학원 패키지 상담을 신청해보세요.